이해관계자 stakeholder. 프로젝트의 성공은 의심의 여지가 없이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에 열쇠가 있지. 요구사항을 제시하는 이해관계자. 누구의 요구를 충족시켜야 하는지. 비전과 방향을 가져오는 이해관계자. 목표를 설정하고 완벽함을 보장하기 위해 우리가 협력을 해야 하는 이해관계자. 프로젝트를 범위 내에 유지하려면 그들의 기대를 관리하고 신뢰를 얻기 위해 프로젝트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이해관계자 관리는 중요하지. 변화하는 프로젝트의 진행에 그들을 가까이 두자. 우리가 보는 앞에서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힘을 다하여 고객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에게 지속적으로 정보를 제공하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피드백을 관리하자. 이해관계자들. 돈을 벌려면 매우 중요하지. 프로젝트를 확실히 마무리하면 우리는 돈을 벌지.